아직 탑승 시간이 많이 남아 있어서 주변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상가 많이 열리진 않았지만 나름대로 갖출 걸 갖추고 있어서 필요한 물품들을 구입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와이파이 해결이 안 되어서 information center에서 안내를 받았습니다. 그들의 친절한 안내를 받아서 이 와이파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QR코드를 찍지 않으면 연락이 되지 않기 때문에 QR코드를 꼭 찍어야 되는데 와이파이를 해결하지 못해서 못했는데 여기 information center에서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 조금 전에 도움을 받았는데 지금 두 사람은 어디 가고 한 사람만 미리 앉아 있네요. 이분들의 도움을 제가 많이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1시 10분 출발하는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이제 개찰구 입구까지 왔습니다. 여기 검색대를 통과하면은 이제 바로 비행기를 탑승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21바트를 주고 이 물을 샀습니다. 물을 샀는데 물병은 허락되지 않아서 지금 다 마시고 이제 들어가려고 합니다. 저 멀리 태국 비행기가 지금 보입니다. 여기는 domestic airport라 많은 비행기는 없지만 그래도 여러 대가 지금 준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드디어 개찰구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B9 게이트를 통해서 1시 10분 비행기를 타면 됩니다. 여기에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게 많지 않은 사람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